자, 여러분 오늘은요, 육아에 대해서 잠깐 얘기하려고요. 이게 뭐 단편적으로 애를 이렇게 키워라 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가정 분위기도 다르고 그 사람의 마음이, 부모의 마음도 다르고 아이의 마음도 다르고 상황과 형편에 맞게 알아서 다 해야 되는데, 그래도 큰 줄기로 이렇게 하면 안 되는 아주 커다란 오류를 범하고 있는 걸 제가 얼핏 봤어요. 교육방송인가를 보는데 교육 전문가분께서 나오셔서 아이 엄마를 상담해 주는 거예요. 그런데 아이 엄마가 우리 아이가 너무 떼를 씁니다. 너무 떼를 써서 말을 안 들어요. 하지 말라고 해도 얘가 말을 안 듣고 계속 떼를 쓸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랬더니 교육 전문가께서 뭐라고 하냐면, 그렇게 말을 안 들으면, 말로 안 되면 아이의 아이를 투명인간 취급하세요. 아이가 식구들한테 와서 징징거릴 때는 아무도 모르는 척, 얘가 없는 사람인처럼 것처럼 무시해버리세요. 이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효과 있지. 그럼 아이가 무서워서 안 그렇게 하지. 그런데 아이의 무의식에 얼마나 큰 충격이 가고 이 아이의 인생이 어떻게 된다는 건 전혀 고려를 안 하는 거예요. 제가 너무 깜짝 놀랐어요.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이 어린 시절에 기억나십니까? 엄마 나 좀 봐줘 엄마 하는데 엄마가 안 봐줘도 그렇게 서러웠는데 온 가족이 나를 없는 사람 취급해. 여러분 한번 여러분 자신이 이 온 세상 사람이 여러분이 있다는 존재를 모른다고 생각해 보세요. 가서 막 말을 하는데도 다른 데로 가버리고 내가 이렇게 쳐도 모르고. 처음에는요 너무 두려워요. 그러다 조금 있으면 너무 서럽고 외롭고 그러다가 세상에 대한 증오가 생깁니다. 나를 받아들여주지 않고 내 존재를 인정 안 해준 세상에 대한 증오와 살기, 그게 생기죠. 두려워서 겉은 누르지만 속은 그 증오와 살기로 가득해요. 아이가 그렇게 됩니다. 끝내는 그 증오와 살기를 덮은 채로 두려워서 무시당할까봐 말은 들어요. 하지만 안에 욕구불만은 그냥 가득 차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그 욕구불만이 세상을 향해 터져나오죠. 그 증오와 원망을 세상을 향해 풀어요. 화내고 짜증 부리고 나중에 자기의 그 어떤 감정 조절이 잘 안 되는 어른이 되거나 그거보다 더 심각해지면 아예 좌절해버려요. 아, 내 욕구가, 내가 욕구를 이렇게 얘기하는데 엄마 아빠가 날 받아들여주지 않는구나 하면 아예 좌절해버려요. 어차피 얘기해도 안 되는구나. 그러면 그 순간 절망하고 안 되니까 포기해버려요. 여러분 아이에게 있어서 부모는 세상과 같아요. 부모가 무엇을 준다는 건 아이가 세상으로부터 내가 이렇게 요구하면 받을 수 있어, 이걸 알려주는 거거든. 그런데 아이의 뭘 떼를 쓰고 요구를 하면 무시해버려. 그러면 아이는 세상으로부터 내가 받을 수 있다는 걸 믿지 못하게 돼요. 그래서 아이의 요구도 안 하게 돼요. 어떻게 돼요? 낙오자가 되고 패배자가 되고 폐인이 됩니다. 아이의 시도도 안 해요. 직장도 취직 안 하고요. 자기가 돈 벌 수 있다는 확신도 없고요. 세상으로부터 뭘 받을 수 없게 돼. 감사할 수 없는 인간이 돼요. 정말 쓸모없는 인간이 되고 절망적이고 비관적이고 아주 부정적인 사람이 된단 말이죠.
이렇게 무서운 결과를 초래하는 거를 왜 하느냐? 부모의 편리를 위해서. 애가 떼쓰면 귀찮거든. 못 참는 거예요. 못 참는다는 얘기는 자기 속에도 똑같이 떼쓰는 아이가 있었던 거야. 자, 지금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부모님들, 떼쓰는 아이를 못 참는 부모님들 가만히 보세요. 자기 어린 시절에 분명히 떼쓰고 다녔어요. 부모한테. 왜? 부모가 요구를 안 들어줘서. 계속 떼쓰다 혼난 아이가 있을 거예요. 그 아이가 자기 아이가 떼쓰면 자기 모습이 보이니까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 못 받아주는 거죠. 다 받아줘야 돼요, 사실은. 받아주면서 그냥 받아주는 게 아니라 참으면서 받아주면 안 되고요. 내 속에서 올라오는 이 짜증과 분노와 욕구불만의 어린 시절의 나를 보면서 청산하면서 그 마음을 버리면서 이 아이를 케어해줘야 돼요. 수행을 하고 마음 공부를 한 분들은 그걸 할 수 있겠지. 그게 곧 자기 수행이고 아이를 올바로 키우는 방법이에요. 아이는 부모님의 거울이에요. 부모가 해결되지 않는 마음의 문제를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다고요. 그 문제를 아이를 통해서 너도 해결하고 아이도 올바로 키워라. 너의 문제 때문에 아이가 잘못된다는 걸 본래가 보여주고 있는데 그거를 똑같이 자기 부모가 한 실수를 똑같이 하고 있어요. 내가 그 뗐을 때 억압받아서 생긴 그 떼쓰는 아이를 자식에 보여주면 또 억압해요. 이게 대를 거듭해서 너무 억압당했을 때는 나중에 분노로 표출되고 분노를 넘어서서 아주 절망적이고 부정적인 인간으로, 폐쇄적인 인간으로, 사회적인 낙오자로 살게 된다. 어떻게 보면 지식보다 훨씬 중요하죠. 삶의 꿈과 희망과 용기를 갖고 세상이 기꺼이 나에게 무엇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 인간이 정말 중요한 건데, 머리에 지식이 암만 많이 들었어도 산수 조금 잘하고 영어 좀 잘하고 작문 조금 잘해도 절망적이고 세상으로부터 아무것도 받을 게 없고 나는 쓸모없는 인간이고 내가 원해도 세상을 안 줄 거야. 이렇다면 이 사람의 인생은 끝난 거죠. 얼마나 중요한 게 이게 가정교육인데, 교육 전문가라는 분도 무의식을 모르니까, 인간의 무의식이 어떻게 변이되고 어떤 행동 양태를 보이는지 모르니까 그걸 잘못 가르치시는 거예요. 너무나 깜짝 놀라서 알려드려야 되겠다. 응? 그렇다고 해서 아이의 욕구를 조금만 말만 하면 이런 부모 있어요. 말이 떨어지기 무섭게 해줘. 또는 말하기 전에 미리 해줘. 왜 밥도 대신 먹고 똥도 대신 싸주죠? 그것도 존재의 무시예요. 여러분 봐봐요. 내가 바둑을 두려고 하는데 내가 좀 기다려줘야 돼. 옆에 사람이. 바둑 두는 걸. 그런데 못 참아. 내가 두기 전에 여기다 둬야지. 얼른 뒀어. 그거 한 3번만 해보세요. 정말 화가, 나를 무시하는 거죠? 부모가 아이를 무시하는 거야. 내가 뭘, 엄마 나는 자동차가 갖고 싶어요. 이럴 때, 그럴 때 줘야 되는데 너 자동차 갖고 싶었지. 원하지도 않는데 줘. 처음에는 좋을지 모르지만 나중에는 내 존재 자체에 분노가 일어나고 무기력한 아이가 되죠. 아무것도 원치 않아. 저절로 갖다 누가 해줄 때를 다 기다려. 아주 무능하고 의존적인 아이가 돼요. 그래서 어른이 됐을 때 어떻게 됩니까? 쓸모없는 아이가 되죠.
그러니까 이게 중도를 지키면서 아이를 교육시킨다는 게 얼마나 힘듭니까? 아이를. 그리고 또 내 뜻대로 하려는 부모 있어요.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아이의 자율적인 의지를 꺾어버리는 부모. 그것도 참 무섭죠. 아이를 바보로 만드는 부모예요. 그런데 이런 모든 육아, 이럴 때는 이렇게 하세요, 저럴 때는 저렇게 하세요, 이런 모든 육아의 지침을 다 가르쳐 줄 수가 없어요. 교육 전문가가. 부모가 자기 자식을 잘 알아야 거기에 맞춰서 교육할 수 있어요. 아이는, 사람은 상품이 아니에요. 공장에서 찍어내지 않습니다. 100이면 100, 1000이면 1000 다 달라요. 어쩌면 여러분 모습이 다 다르죠? 모습이 다르다는 얘기는 몸과 마음이 하나라 마음이 다 달라. 그래서 이 마음 공부 시키는 작업은 아주 섬세해요. 사람마다 다 케어가 다르게 들어가야 돼. 다 다르니까. 똑같은 게 한 명도 없거든요. 그걸 어떻게 교육으로 됩니까? 일단 내 아이가 어떤 마음을 갖고 있고 어떤 형태의 습이 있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아이를 알려면 나를 먼저 알아야 돼요. 왜? 내 자식이니까. 나랑 똑같은 복제품이에요. 똑같은 DNA 유전자를 갖고 태어났어요. 나를 먼저 알아야 돼. 이 마음 공부를 통해서 내 무의식, 내 마음을 먼저 알으면 아, 이게 내 자식한테 있겠구나 알게 됩니다. 그리고 아이가 어떤 욕구를 보였을 때, 아, 내가 어렸을 시절에 이렇게 욕구를 표출했더니 부모가 이렇게 했어. 떠올라요. 그때 내가 좌절했지, 힘들었지, 절망했지, 너무 괴로웠어. 그러니까 나는 다르게. 이렇게 해줄 때 가장 행복하고 안정되고 평화로울 거야. 이거 알 수 있어요. 그대로 해줘야 되거든요. 먼저 마음 공부를 해야 내 자식을 알 수 있다. 나와 똑같은 복제품이 내 자식을 알게 되고, 그 자식의 마음을 완전히 알 때 그 자식의 마음에 맞춰서 순리의 교육이 가능합니다. 그게 교육이에요. 진정한 교육. 머릿속에 다 1 더하기 1은 2야. 선생님은 영어로 뭐야? 이렇게 어떤 학문을 주입하는 건 진짜 교육은 아니에요. 지식은 필요하겠죠. 하지만 올바른 교육은 인성교육, 마음 공부. 이것이 진정한 교육이에요. 올바로 인생을 살 수 있게 그 사람의 마음가짐을 만들어줄 수 있는 교육의 기본이 되는 교육이죠. 그 인성교육은 부모님이 마음 공부를 통해서 자기의 마음을 알 때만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무의식이 삶 전체를 결정하죠. 내 자식의 무의식을 모르고 자식을 어떻게 훌륭한 사람으로 키우겠습니까? 오류를 범하지 마시고 교육 전문가를 과신하지 마세요. 교육 전문가가 천편일률적으로 하는 말은 우리 아이에게 통용될 수도 있지만 아이에게 치명적인 독이 될 수 있어요. 내 아이는 내가 제일 잘 알아요. 내가 내 자신을 제일 잘 알듯이. 마음 공부를 통해서 자기를 알고, 자기를 아는 걸 통해서 내 자식을 알고 교육을 해야 순리의 교육이 될 수 있습니다.